안녕하세요. 행복한꽃 현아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제가 다육이를 맡기고 있는 키핑장입니다. 저희 키핑장은 써니다육에 제가 키핑장을 이용하고 있고요. 여기 두 다이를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 다육이들이 고생을 엄청 하고 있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아픈 아이들도 생기고요. 벌레가 깍지가 많이 생겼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는 이제 약 좀 쳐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약을 준비를 해갖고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키핑장 방제하는 날입니다. <laughs> 오늘 이제 사장님께 허락을 받고 영상을 찍고 해서 이제 약을 치려고 갖고 왔는데, 지금 핑크루비도 정말 풍성한 아이인데 지금 이렇게 많이 힘들어 하고 있고, 이 여름에 정말 혹독한 습도, 날씨, 그러니까 습도가 높고 기온도 높고 그래서 다육들이 고생을 엄청 하고 있습니다. 옥상에서는 이제 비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데, 여기는 이제 비를 맞을 일은 없고, 그 대신에 다육들이 건조하니까 물을 안 주니까요, 자꾸 깍지가 생겨요. 깍지가 생겨서 제가 지금 지난주에 보고 깍지 생겨 있는 러우도 있었고요. 몇 가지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약을 이제 사장님께 조금 제가 빌려가지고 약을 좀 치고 가긴 했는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서 전체적인 살균으로 이제 해야 될 것 같아 갖고요. 제가 오늘은 준비를 해 갖고 왔습니다. 오늘 살균 살충을 같이 약을 섞어서 제가 여기 제 쓰는 통이잖아요. 이 통에다가 담아서 이제 준비를 조금 물 조금 넣고, 무거우니까 물 뜨잖아요. 물은 여기서 이제 넣으면 되니까 <laughs> 조금 섞어 갖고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뿌려주려고 갖고 왔는데, 와, 다육들이요, 지금 계절이 여름이라서 그런지 하엽을 제가 자꾸 <laughs> 띄어지고 있는데, 많이 초록이로 많이 바뀌었죠. 바뀌고 오히려 옥상보다는 여기를 제가 자주 못 오잖아요. 옥상에 이제 자주 올라가서 아픈 아이들 보고 매일, 매일 이렇게 하나하나 살펴보는데, 여기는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한 번씩 오게 되면 아픈 아이들이 이렇게 발견 두세 개씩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육이들은 국민이 특히 이런 목대가 있는 아르제나 이런 아이들은 잎장이 다 떨어졌어도 뿌리가 건강하면 다시 가을에 기온 좋을 때 새 잎장이 나와서 살거든요. 수형을 만들어 가면서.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저는 군민들은 잎장 떨어지거나 그러면 그냥 놔둬요. 라울도 그렇고. 그러면 가을에 방울복랑도 그렇습니다. 가을에 얘네들이 잎장에서 다시 새 잎장이 나와서 더 이뻐지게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약을 섞어왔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이거 아시죠? <laughs> 요걸로 해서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러우가 제가 지난주에 왔을 때 러우에서 깍지가 정말 많이 발견이 돼서 제가 급처방으로 사장님께 약을 빌려서 쳐긴 쳤어요. <laughs> 여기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제가 전체 살균을 해주려고, 살충 살균 해주려고 약을 섞어 갖고 갖고 왔거든요. 여러분들 살충 살균 저는 많기 때문에, 양이 많기 때문에 농약사에서 대용량으로 담겨져 있는 걸 사요. 그걸로 이제 섞어서 쓰거든요. 많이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여러분께서는 조금 소량이면은 일회용도 나와요. 그거 섞어 가지고 이렇게 살충 살균 같이 해주시면 좋고요. 저는 이제 여름 이제 끝자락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모르죠. 우리나라 날씨가 어떻게 될지는. 그러니까 가을이 오기 전에 이 아이들이 이제 가을 오잖아요. 그럼 깰 거예요. 지금 동형 아이들은, 잠을 자는 아이들은 자고 있어요. 동형 두드레 아들, 에온엽석 아이들 일부는 자고 있기 때문에 이제 기온이 좀 내려가면 걔네들이 깨울 거예요. 깨면서 혹시라도 벌레가 생겨갖고 아플까봐 미리 이제 방제를 하는 건데, 다육이들은 제가 키워보니까 다육이들은 힘든 아이 있잖아요. 좀 뭐라 하지, 컨디션이 안 좋거나 아니면 좀 허약한 그런 아이들은 벌레 습격을 잘 당해요. 당해서 깍지가 다 거기를 점령을 해버리더라고요. 이 좀 약한 아이들은. 그래서 제가 그걸 봤거든요. 같이 있어도 옆에 놓인 다육들이 다른 같이 똑같이 있어도 거기에만 또 깍지가 다글다글 붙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거 보면 유난히 또 좋아하는 그 깍지들이 좋아하는 그런 환경이 아마 조성이 되면 화분 속에서 거기에서 깍지들이 머물어서 기생을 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주기별로 해서 겨울 지나고 봄 되면 또 살충 한번 해주고, 여름 오기 전에 한번 해주고, 또 여름 다 가기 전에 또 한번 하고, 또 겨울 맞이하기 전에 또 한번 하고 그렇게 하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다육이들이 많이, 우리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한두 개 가지고는 아마 다육생활 안 하실 거예요. 자꾸 다육이들은 저도 이제 초보를 겪었기 때문에 초보 시절을 <laughs> 한두 개 가지고는 그렇지는 않고, 이제 보통 수십 개, 많게는 1000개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런 분들께서는 이렇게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단 하는 게 낫잖아요. 하는 게 나으니까 이렇게 살균 살충 해주셔서 미리미리 아이들 벌레 감염되지 않게 <laughs> 깍지들이 서식하지 않게, 아니, 그러니까 서식을 하고 있다면 이렇게 이 방법으로 해서 미리 이렇게 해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캠핑장에 와서 지금 이 약을 미리 타왔어요. 타와서 여기서 지금 이렇게 방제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저의 다육들 키핑장에 있는 아이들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러블리 로즈예요. 지금 많이 햇볕이 요새 또 없잖아요. 비가 엄청 많이 오고 있잖아요. 늦장마가 시작돼가지고 햇볕이 없으면 이렇게 색깔이 변합니다. 초록색으로 많이 바뀝니다. 그래서 키핑장에 있는 다육도 이렇게 군생들도 많이 있고, 저 뒤로는 창들이 저렇게 있어요. 저기까지 제 거거든요. 여기까지 제 거고, 저기까지 두 다이 오늘 이렇게 살충 살균 다 해고 마무리하고 이제 갈 거고요. 아픈 아이들이 있으면 집으로 데려가서 요양을 시키려고 해요. 이런 아이들도 지금 보세요. 목대만 덩그러니 남아 있는데 여기서 자구가 하나 나와서 살고 있고, 이런 레티지아, 이건 레티지아 금이에요. 금종자 틀리죠, 얼굴이. 금들도 있고, 홍령 에그린원 이런 아이들도 있고, 지금 호비땅인도 색깔이 정말 빨갛거든요. 가을 되면 그때 가면 너무너무 예쁜 아이고, 루비틴트도 역시 지금 뭐 그 위로 얼굴들이 당겨지고 있어요. 아래 입장은 다 떨어지고 이렇게 크는 아이고, 그 다음에 악무 이거 악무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잘 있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 러우, 이 러우에서 제가 깍지가 많이 서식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 방제하려고 이렇게 준비해 갖고 와서 하고 있는데, 아이고 줄이 걸리네요. 이렇게 하고 있어요. 다 뿌려줄 거예요. 이거 다 색깔은 다 안 나왔죠. 러우가 굉장히 울긋불긋 너무너무 예쁜, 가을에 보면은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이런 아이들도 지금 다 방제를 해서 이 여름 끝 자락에 있는 여름 <laughs> 잘 날 수 있도록 방제하겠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창들 있어요. 창들이 색깔이 너무너무 예뻐요. <laughs> 물을 많이 굶겼더니 그런 것 같아요. 색깔 진짜 예쁘죠. 이런 아이들도. 너무 예쁘네요. 좀 아픈가? 얘가? 아프지는 않는 것 같아요. 물을 많이 굶겨서 색이 유독이 지금 잘 나온 것 같아요. <laughs> 이런 거는 케빈 카이저고, 이런 거는 이제 그 여기 써 있네요. 환엽 연꽃말이야. 환엽 연꽃말이야. 이거는 간츠예요. 간츠고, 이거는 이제 문스톤 파이어필라에게, 파이어필라라고 써있네. 문스톤 같은데 파이어필라 맞나? 이런 거는 색깔 너무 예쁘죠. 핑크 엔젤. 와, 색깔 너무 예쁘게 나왔네요. 요게 지금 분재형 그 악무 금이었는데 금은 다 없고 악무 초록빛으로 다 바뀌었네요. 요렇게 지금 메비나도 있고, 중간중간에 제 가이아 보여드릴까요? 제 가이아 저기 <laughs> 제가 여기 저 이게 가이아예요. 제 거. 요새 가이아 진짜 이게 가격이 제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 엄청 났었거든요. 이 가이아가 자구를 막 내고 있어요. 옆에 자구도 나오고 있고, 요 가이아. 가이아 이번에 농장에서 파격적으로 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여러분께서 득템할 수 있는 기회가 <laughs> 있었잖아요. 데려가셔서 잘 키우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메비우스 금이고요. 와, 이 색깔 너무 완전 진하죠? 저희 키핑장에 있는 다육도 지금 <laughs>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건 멀로고요. 이게 병이 온 아이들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있어요. 이게 이게 지금 응애 같은데 다른 데 또 응애는 번지지 않아서 응애는 아닌 것 같고, 원인 모르는 그런 병도 많이 있더라고요. <laughs> 까맣게 바뀌네요. 이게. 제 몬타니아랑 창도 색깔 여기는 되게 예쁘네. 아, 옥상보다 더 이쁘네요. <laughs> 물을 안 줘서 그런가? 그죠? 이런 색깔도 이쁘고. 봐, 이렇게 시커먼 건 뭐지? 이렇게 몸이 약한 아이들이 이렇게 습격을 당하더라고요. <gasps> 깍지 있네, 이거. 깍지 있어, 깍지. 보세요. 여러분, 깍지. 아우, 따글따글하네, 깍지가. <gasps> 약 빨리 뿌려줘야 될 것 같아. 깍지 보세요. 보이세요, 여러분? 하얗게. 엄마, 이거 어떡하냐? 빼야 돼. 독립을 시켜야 돼. 이렇게 약한 아이들만 이렇게 습격을 당한다니까. <gasps> 얘는 따로 분리해가지고 약을 줘야 될 것 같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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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미안하다. <laughs> 너무 관심을 안 주니까 이렇게 벌레 습격도 받고 그러네요. <gasps> 깍지들이 이렇게 생겼네. 그쵸? 아까 그 까만 아이 그것도 깍지가 있을 수 있겠네. 이거. 아라베스크 이것도 깍지인가 그럼? 아이고, 불쌍해라. <laughs> 이렇게 오늘 남은 이 아이들 다 방제해주고 저는 집으로 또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요 저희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오늘은 현아다육 키핑장 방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